에이아이로 강아지를 행복하게 할 수 있을까요? 오늘은 챗지피티가 짜준 플랜대로 저희 집 강아지 망고를 행복하게 해줄 건데요. 첫 플랜에 적혀있는 건 삼십 분 정도 산책을 하라길래 밖으로 나와줬습니다. 평소와 다른 장소로 산책을 갔는데 좋아하더라고요. 그렇게 첫 플랜인 산책을 마치고 돌아왔습니다. 벌써부터 힘들어 보이는 건 기분 탓이겠죠? 그 다음은 건강 간식과 노즈 워크를 하라고 해서 망고가 제일 좋아하는 츄르를 하나 주고 굴려서 간식을 빼내는 노즈 워크도 시켜줬습니다. 이제 낮잠을 가질 시간이라 야무지게 세팅해줘봤지만 그냥 바닥에서 자는 걸 보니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나 보네요. 낮잠을 다 자고 일어나서 이제 터그놀이를 해야 하는데 망고가 터그놀이를 할 줄 몰라서 그냥 인형 흔드는 사람이 되었습니다. 이건 망고가 별로 좋아할 것 같진 않네요. 열심히 빗질을 해주고 발톱도 다듬어 줬습니다. 역시 좋아하진 않네요. 이제 저녁으로 특별식을 주라고 하는데 저는 망고가 목욕할 때만 꺼내주는 시절을 특별식으로 줬습니다. 밥을 다 먹었으니 다시 산책 시간입니다. 이건 짧게 집 앞 공원에서 잠깐 걸어줬어요. 마지막으로는 숨바꼭질을 하라고 하더라고요. 강아지랑 숨바꼭질을 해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지만 일단 해봤습니다. 집이 좁아 숨을 곳이 없어서 이불에 숨었는데 한 오 분 동안 못 찾긴 하더라고요. 더워서 좀 움직이니까 결국 찾았는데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. 이렇게 오늘은 에이아이로 망고를 행복하게 해봤습니다. 망고가 만족스러운 하루를 보낸지 모르겠지만 저는 만족스러운 하루가 되었어요.